자, 삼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원점을 지나고, 근데 주어진 건 분명히 에프프라임엑스다. 그죠? 우리가 함수를 쓸 수 있어. 에프프라임엑스는 해가 영과 이니까 x, 엑스 마이너스 이인데 최고차항의 계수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a라고 적겠죠. 그럼 에프엑스는 뭐가 돼? 일단 얘 적분하면, 아니 일단 전개하면 얘가 되는데, 적분한 식은 어, 삼분의 에이엑스 세제곱 빼기 에이엑스 제곱, 적분상수 c가 붙어야 되겠죠.
네.
맞아 안 맞아?
네.
자, 그런데 어찌됐건 우리는 얘를 구할 수가 없어. 왜냐하면 원점을 지난다고는 했어, 에프엑스가. 그럼 영은 영 대입하면 영이 되겠네. C가 되겠지, C가.
네.
C가 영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에프엑스는 이렇게까지는 알 수 있죠.
썼어요. 네.
근데 지금 y는 에프프라임엑스와 x축으로 둘러싼 넓이, 지금 이 넓이가 지금 사라고 한 거잖아. 그렇죠?
네.
이 넓이가 그냥 사라고 알려준 거야. 그러면 어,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이식 에이엑스 제곱 빼기 이에이엑스가 마이너스 붙여줘야 되겠지. 그죠?
네.
넓이가 사라는 거니까. 그럼 얘 마이너스 그냥 넘겨버릴게. 마사가 된다라는 말하고 같은 말이죠. 그죠?
네. 네.
그럼 얘 적분하면 삼분의 에이엑스 세제곱 빼기 에이엑스 제곱, 여기에 이와 영을 대입한 게 사야. 손 잘 들어. 이 대입하면 삼분의 팔에이가 됐겠죠. 빼기 사에이, 영 대입해봤자 영 빼기 영은 쓸 필요 없죠. 이것이 사라는 식이니까 삼을 곱해버리면 팔에이, 십이에이, 십이가 되겠죠. 마이너스 사에이, 십이, a는 마 삼이 되겠죠. 그럼 a가 마 삼이면 에프엑스 식도 정해져. a가 마 삼이면 마 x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. 근데 우리는 f의 일을 물어봤기 때문에 마 일 더하기 삼, 답은 이가 되겠죠.
이. 네?
어? 마이네?
네.
아, 이거 마사로 바꿔놓고 해서 사라고 적어버렸다. 그죠?
아, 그러네.
마사. 여기 마사가 되겠지. 마 십일로만 바꾸면 돼. 그죠?
네.
그럼 a는 플러스 삼이 되겠지. 양수 삼. 맞아요?
네.
다시.
A가 삼이기 때문에 x세제곱 마 삼 x제곱이 됐겠지?
네. 일 빼기 삼.
f의 일, 일 빼기 삼이 되겠죠?
네.
어, 그렇지. 내가 아까 마사로 바꾸려놓고 안 바꿨다. 그죠? 답은 y.
네.